2025년 3월 미적분 해설 강의 진행합니다. 28번부터 30번까지 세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 보시면은 자, fx가 ax 세제곱 더하기 bx고요. a는 양수라고 나와 있어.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라고 할 때 뭐 나와 있고요. 이 극한식이 항상 존재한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을 gx라고 할 때 요 gx equal k, 즉 y는 gx와 y는 k의 교점이 한 개가 되는 그러한 자연수 k가 존재한다. g-2분의 1 곱하기 g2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얘가 존재를 하려면 내가 얘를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등비수열의 극한식으로 표현된 극한식 같은 경우에는 이 x의 범위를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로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합니다. 절대값 x가 1보다 크면 발산분의 발산이니까 최고차 계수 비교에 의해서 2x제곱이 되시고요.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은 다 0으로 수렴하니까 1분의 fx만 남게 되시고요. x가 1일 땐 대입하시게 되면은 3분의 3 더하기 f1이 되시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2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승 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승 더하기 fx가 돼. 얘가 다 존재를 해야 돼. 근데 이제 요 마이너스 1의 n승이 거슬리거든요. 요거 지금 하트로 가르시게 되면은 1 더하기 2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승분의 fx가 아니라 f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러면 지금 f-1이 0이 아니라면 이 부분이 진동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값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f-1이 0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은 x가 마이너스 1일 때 gx 값은 1이 되셔야 되겠죠. 문제에서 이제 요만큼을 gx라고 한다 그랬거든. 됐지? 자, 마찬가지로 f1도 알아야 되겠는데 우선은 이제 f-1이 0이니까 이거 지금 기함수 아니니? 기함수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0이면은 x가 1일 때도 0일 거야. 그치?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는 건 없지만 대입을 해봅시다. f-1은 대입을 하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인데 얘가 0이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대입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fx는 ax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x가 돼서 ax로 묶으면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된다. 우리가 굉장히 좀 친숙하게 생각을 하는 3차함수가 나왔어요. 그치? 이제 나는 y는 gx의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 y는 k와의 교점의 개수를 따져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랑 x가 1일 때가 기준이 돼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1보다 클 때에는 2x제곱을 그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고요. 구멍 뚫린 부분의 y값은 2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는 fx를 그려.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랑 x가 1일 때에는 참고로 요 f1 같은 경우에는 뭐 집어넣으면 이제 0이니까 3분의 3도 1이 될 거야, 그지? 따라서 이제 1,1과 마이너스 1,1을 찍고요. 이 가운데는 이제 3차함수를 그리는데 자연수 k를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만 돼야 돼. 그치? 내가 이제 k가 1일 때는 y는 1을 그으면 이미 교점이 두 개가 확보가 돼서 안 된단 말이야. 그치? 이제 y는 2를 그어봐. 근데 구멍이 둘 다 뚫려 있어. 그러면 내가 이 3차함수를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은 딱 그었을 때 교점이 한 개가 생기지 않겠는가? 요거 살짝 내려야 되겠지, 그지? 이해됐어요? 다시 얘기해서 요 3차함수의 극대값이 2가 되게끔 설정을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됐지? 비율 관계를 뭐 이럴 때 써줘도 괜찮은 것 같아. 만약에 이게 지금 이 변곡점이 지금 0,0이니까 1대 루트 3 기억나세요? 따라서 지금 요만큼의 간격이 1이니까 요만큼은 루트 3분의 1 되시고요. 요 지점의 x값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 될 거야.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대입하면은 y값이 2가 된다는 걸 이용을 해볼게. 여기에 대입을 합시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1이고요. 거기에 a 곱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대입하니까 더하기 루트 3분의 a가 됩니다. 얘는 계산하게 되면은 3 루트 3분의 3a가 되는 거니까 3 루트 3분의 2a가 돼. 그런데 이 y값이 얼마가 돼야 돼? 2가 돼야 돼. 따라서 a는 얼마가 될까? 3 루트 3이 되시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되셨어요? 됐죠? 자, 그러면 문제는 g-2분의 1, 컴마가 아니죠? g-2분의 1 곱하기 g2를 물어봤으니까 g-2분의 1은 당연히 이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fx에 집어넣는 게 맞아. 그치? Fx에 집어넣게 되면은 집어넣은 다음에 마지막에 a를 대입할게. 2분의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8분의 1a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게 되면은 플러스 2분의 a예요. 그치? 그 다음에 곱하기 g 2를 물어봤는데 g2는 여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2x제곱에 대입하시면 되세요. 대입하니까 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8분의 4a고요. 마이너스 8분의 a니까 8분의 3a의 8배가 돼서 3a가 되시고요. A에 3 루트 3을 대입하니까 정답은 9 루트 3, 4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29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이 그려져 있어. 그지? 반지름이 2 이상의 자연수인 n이고요. AB가 2라고 나와 있어. BD와 DE의 변의 길이의 비가 루트 2대 1로 나와 있고요. 그랬을 때 요 빗금친 부분, 삼각형 요 CDE의 넓이를 SN이라고 하면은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4분의 루트 3n 마이너스 n분의 SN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SN이 n에 대한 식으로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최대한 표시를 해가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반지름이 n이야.
여기 2라고 나와 있어. 그치? 우선은 동그라미 동그라미라고 돼 있네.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동그라미일 거야. 그치? 맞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동그라미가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이제 동그라미고 동그라미네. 엇각이네. 평행하네. 그러니까 얘랑 얘가 똑같을 거야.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지금 요 호에 대해서 요거에 대한 중심각이 얘니까 얘가 원주각이고요. 중심각이에요. 요거의 두 배다. 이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뭐 중요하지 않아. 자, 그랬을 때 내가 지금 이제 요만큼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가 n인 거 알았고 n인 거 알았고 요 길이를 알고 싶어. 내가 지금 요거 대 요게 나와 있는데 왜 나와 있겠어? 요거를 구해보란 뜻이에요. 그치? 그러면은 여기를 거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지금 이 각과 이 각이 똑같은데 요 각에 대한 코사인은 딱 수선을 내렸을 때 n분의 1임을 알고 있어. 잠깐만 세타라고 할게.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가 n분의 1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요 각에 대한 코사인이 n분의 1이니까 내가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쓰든 뭐 사인 법칙을 쓰든, 사인 법칙을 쓰기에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모르니까 코사인 법칙을 써서 요 BD의 길이를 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BD 길이의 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인데 n제곱 더하기 n제곱이죠. 2n제곱이야. 마이너스 2배의 n 곱하기 n 곱하기 코사인 마주보는 각인데 코사인 마주보는 각이 바로 n분의 1이니까 n분의 1 곱하시면은 아, 2n제곱 마이너스 2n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BD의 제곱을 구했네. BD의 제곱을 알게 되면은 DE의 제곱도 알게 돼. 왜냐하면은 BD 대 DE가 루트 2 대 1이니까 제곱을 하시게 되면은 BD의 제곱 대 DE의 제곱은 2 대 1이야. 따라서 얘의 절반값이 DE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DE의 제곱은 n제곱 마이너스 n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DE의 제곱을 알았기 때문에 DE도 알게 되는 셈이고 이등변이니까 절반 자른 다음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DE의 제곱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요각을 잠깐만 뭐 알파라고 하면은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가 있어. 코사인 알파를 알면 사인 알파도 알 수 있으니까 사인 알파 구한 다음에 이 두 변과 끼인 각에 대한 사인 값을 아니까 넓이를 구하실 수 있겠죠. 그치? 방법은 여러 가지야. 그치? 나는 후자의 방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우선은 요 D2의 제곱은 n제곱 마이너스 n인데 얘는 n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2배의 n 곱하기 n 곱하기 코사인 알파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여기 n제곱이 하나가 지워진다. 지워지면서 요거 이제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 아, 미안해. 얘는 여기 붙어 있는 거죠. 그치? 적당히 넘기면은 2n제곱 코사인 알파는 졸린가 봐. 2n제곱 코사인 알파는 요거 마이너스 n 넘어오니까 n제곱 더하기 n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치? 자, 그러면은 코사인 알파 구했다. 코사인 알파는 2n제곱 분의 n제곱 더하기 n이야.
요거 이제 n으로 약분하시게 되면은 2n분의 n 플러스 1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치? 삼각형 그려, 직각. 그리면은 코사인이 2n분의 n 플러스 1이니까 얘가 2n이고요. n 플러스 1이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시면은 4n 제곱에서 n 플러스 1의 제곱 빼니까 4n 제곱에서 n제곱 더하기 2n 플러스 1을 빼신 다음에 루트를 씌우시면은 이 높이 같은 경우에는 루트 3n제곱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인 갖고 했네. 자, 마무리 지을게. 바로 집어넣을게요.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4분의 루트 3n 마이너스 sn 자리에다가 2분의 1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사인 알파를 집어넣을 거니까 2분의 1 n제곱 쓰고 사인 알파는 얘분의 얘 적겠습니다. 2n분의 루트 3n제곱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됐지. 그리고 이제 요만큼이 sn이니까 n분의 sn이므로 n분의 1 곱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은 n제곱과 n, n 지워지면서 남는 것만 쓰시면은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에 4만 남아서 그러니까 4로 통분 가능해. 4분의 4분의 분자 쓰시면은 루트 3n 마이너스 루트 3n제곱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유리화 하실 수 있죠. 분자 유리화 합시다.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4 한 다음에 괄호 열고 루트 3n 더하기 루트 3 n제곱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되시고요. 분자 같은 경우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은 3n제곱이야. 그지? 뒤에 거 제곱은 3n제곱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아니니? 이제 최고차항 계수 비교합시다. 자, 분자 같은 경우에는 이거 3n제곱 없어지면서 분자에 2n, 그 2만 쓸게. 분모의 1차항 계수는 여기 지금 루트 3이 있고요. 루트 3이 있어. 2 루트 3이야. 4배니까 8 루트 3이야. 약분하시면은 4 루트 3분의 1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문제 뭘 물어봤냐면은 이 극한값이 p분의 q 루트 3이래. P분의 q 루트 3 요거 유리화 합시다. 유리화하면은 얼마니? 12분의 1 루트 3 아니야? 맞지? 이렇게 돼. 따라서 p분의 q는 12와 1이 되겠네. 분모 분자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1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있을 것 같기는 해. 내가 D2를 구했기 때문에 딱 절반 딱 자를 수 있고요. 피타고라스로 이제 요 구할 수 있지 않겠니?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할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 있다. 됐지? 자, 저는 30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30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번 보시면은 함수 fx가 있어. 0 이상 2 미만에서 x 곱하기 2-x고요. 이 간격으로 반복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그 값을 정수인 지점에서 가져. 그랬을 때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공비가 유리수일 때 fx가 AK에서 그 값을 가진대. 이 AK가 아마 정수일 거야. 근데 요 0과 10 사이에 그러한 AK가 3개 존재하니까 아 그러면은 0과 10 사이에서는 이제 1부터 9까지거든. 이 중에 3개가 존재하나 봐. 그치? 요 극한식이 만족될 때 A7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얘를 먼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A랑 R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AN 더하기 1은 AR의 n승이야. 얘는 AR의 n-1승이고요. 편의상 A1은 A로 쓸게. A 곱하기 AR의 n승 더하기 AR의 2n-1승이고요. 분모 분자를 AR의 n-1승으로 약분을 해봅시다. 나눠봅시다. 그러면은 분모는 이제 요 R만 남고요. 플러스 1에다가 분자는 AR의 n-1승으로 나누니까 AR 더하기 R의 n승이 남아. 얘가 이제 10분의 81로 수렴을 하려면 이 R의 n승이 날아가야 돼. 그 얘기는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한다는 뜻이고요. 더불어서 할 수 있는 거는 R 더하기 1분의 AR이 10분의 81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유리수라는 거는 정수분의 정수야. 그러니까 뿔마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분모가 2면은 2분의 1이 가능하고요. 3이면은 3분의 1, 2가 가능하겠지. 그치? 4면은 4분의 1, 2, 3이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 그치? 자, 그런데 이제 어쨌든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감소하는 경향성을 보이는 등비수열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1부터 9 중에 3개가 있는 거니까 계속 공비를 곱해서 어느 순간에 1과 9 사이에서 어느 순간 딱 도착을 했어. 만약에 이제 공비를 양의 유리수라고 하면은 2분의 1 같은 경우에는 2분의 1 두 번 곱했을 때 4분의 1 되는 거니까 내가 이제 한 번 곱하고 한 번 곱했을 때 총 4분의 1을 곱한 거니까 이 안에 들어올 수가 있어. 얘가 4의 배수가 되면 되는 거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지? 3도 마찬가지야. 근데 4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4분의 얼마, 4분의 얼마를 곱하게 되면은 16분의 얼마를 곱하는 셈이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이 최초의 수가 16의 배수가 되어야지만 3개가 들어올 수가 있는 거거든. 그지? 근데 그게 안 되죠. 왜냐면은 0과 10 사이에 3개가 존재를 해야 되는데 얘가 16의 배수가 돼버리면 9 바깥에 있는 거니까 불가능하다고. 아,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는 안 되지 않을까. 이 중에 생각을 하는 게 맞겠다. 그지? 더불어서 이 음수인 경우도 좀 문제가 생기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만약 공비가 되면은 곱했을 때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이제 이쪽에 생기는 거거든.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갔다가 오니까 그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4분의 1을 곱하는 셈이야. 그치? 마찬가지고. 즉 마이너스 3분의 1이나 마이너스 3분의 2도 갔다가 돌아오는 거니까 9분의 얼마를 곱하는 셈이거든요. 마찬가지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 세 개가 절대 들어올 수가 없겠지. 왜냐하면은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하면은 갔다가 오니까 9분의 4를 곱하는 셈이고 또 갔다가 오니까 9분의 4를 곱해. 그러면은 81분의 16을 곱했을 때 이제 세 개가 들어오는 거니까 얘가 81의 배수가 돼야 돼. 불가능하겠죠. 그지? 따라서 실질적인 후보는 뭐 2분의 1, 3분의 1, 3분의 2 정도로 축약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지? 됐죠? 우리가 관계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얘랑 한번 매칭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치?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첫 번째, 1때부터. 자, R이 2분의 1이야. R이 2분의 1이면은 여기 이제 2분의 1 집어넣어봐. 그럼 이제 2분의 3분의 2분의 1이니까 3분의 1a가 됩니다. 3분의 1a. 얘가 이제 10분의 81이거든. 그럼 이때 이제 첫 번째 항 A는 3배 하니까 10분의 얼마가 되니? 243이 됩니다. 그치? 그럼 공비가 2분의 1이야. 내가 10분의 243에다가 2분의 1 곱하면은 자연수 안 돼요. 2분의 1 곱하면은 역시 자연수 아니야. 40분의 243, 6점 얼마야? 또 곱해도 자연수 아니야. 안 된다. 얘는 절대 안 돼. 그치? R이 3분의 1일 때를 볼게. R이 3분의 1이면은 집어넣어봐. 3분의 4분의 3분의 1이야. 4분의 1A거든요. 따라서 4분의 1A. 얘가 이제 10분의 81이 돼야 돼. 그러면 양변 4배 하니까 첫 번째 항 A는 10분의 324 약분하시게 되면은 5분의 324의 절반 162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5분의 162야. 3분의 1 곱해. 곱하면은 요거 약분되면서 5분의 54가 되거든요. 5분의 54. 자, 5분의 54에서 다시 3분의 1 곱해. 약분되면서 5분의 18 됩니다. 또 3분의 1 곱해. 5분의 6 됩니다. 5분의 6은 거의 1에 근접해. 또 곱하면은 1을 벗어나. 절대 안 되겠지. 그치? 마지막 남은 희망 3분의 2가 아마 되나 봐. 그치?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여기다 해봅시다. 자, R이 3분의 1, 2일 때. R이 3분의 2면은 여기 대입했을 때 3분의 5분의 3분의 2가 돼서 5분의 2가 되거든요. 따라서 5분의 2a. 얘가 이제 10분의 81이다. 양변에 2분의 5를 곱하시게 되면은 10분의 81에다가 2분의 5를 곱하니까 적당히 약분하시게 되면 4분의 81이 나와요. 4분의 81. 됐죠? 자, 얘 첫 번째 항이야. 그랬을 때 4분의 81에서 3분의 1을 곱하면은 요거 이제 약분되면서 2분의 27이 나와.
여기서 또 3분의 1을 곱하면은 약분되면서 9가 나와. 9 다음에 6이 나오고요. 6 다음에 4가 나와. 공비가 3분의 2니까 정확히 3개 들어오네. 그치? 그 다음엔 안 나온다고. 그죠? 아, 따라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구나. 됐니? 핵심은 뭐냐면은 이 3분의 2가 공비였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 4분의 81이 바로 첫 번째 항이었던 것이다. 자, 문제 뭘 물어봤니? 일곱 번째 항을 물어봤으니까 첫 번째 항인 4분의 81에다가 공비 3분의 2에 6승을 곱하면 되겠지. 그치? 됐니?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얘는 3의 4제곱이고요. 3의 6승이니까 분모에 3의 제곱이 붙고 2의 6승을 2의 제곱으로 약분하니까 2의 4제곱이 붙어서 9분의 16 분모 분자 더하니까 정답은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해설 강의 모두 마무리 짓고요. 5월 모의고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